우리가 오자마자 언제 온 줄 어떻게 알았지? 배가 많이 고팠나 보다. 괜찮아? 우리가 너에게 얼랑이라는 이름을 줬거든. 맛있게 먹어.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야?
오늘 옆집 할머니 계셔가지고 만나자마자 폭풍 질문했더니 이런 그 가지 밑에 있는 잎을 따주라고 하셔서 어디까지 따야 되나. 땅에 닿는 이렇게 떼고 따고 여기도 하나 따고, 오이는 이 가지가 제주대가 너무 허술하고 낮다고 그래서 대를 째서 해주라고 하시는데 동네 안에 어디서 해야 될지도 가르쳐 주시네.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되겠죠? 따주고 그리고 모자이크 처리해줄까?
네, 대충 나옵니다.
아, 모자 쓰기는 썼다. <laughs> 모자 쓰기는 썼는데.
아, 그게 모자이크예요.
<laughs> 몰랐지?
몰랐어.
응. 옆집에 할머니가 이래 앉아서 잘 가리고 있다고 칭찬했었던데.
아이고, 어쩌면 그렇게 또 누구랑 같은 포즈를 취하나. <laughs> 정말 그런 거 어디서 가해했나 배웠나.
네.
아까 대밭에 가서 교육받고 왔나.
어떻게 하셨죠? <laughs>
<laughs> 진짜 웃긴다.
제가 한다듬 하죠. 예. 고맙습니다, 청돌이.
아, 그거는 저거 뭐가 크네. 뿌리.
네, 그냥 먹어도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는 또 수꽃을 심었어요. 여기는 또 오늘 옆집 할머니가 또 비료를 하고 물을 주라고 해서 또 오늘 그렇게 해야 되나. 오늘 new face 누구신가요? 자기소개 좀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안 가르쳐주지. <laughs>
500원 낼게. 500원.
안 가르쳐주지.
500원 너무 싸나? 그래도 500원.
안 가르쳐주지.
그래, 한번 보자. 오늘도 돌길 따라서 옆집 아줌마한테 오늘 할머니한테 단호박 모종이 있다고 드릴까요? 했더니 자기도 단호박 심어놨다면서 근데 모종을 준다고 하는 그 마음이 고맙다고. 그래서 이 단호박 아직 갈 곳을 못 찾고 있는데 할머니와 작년에 여기에 있던 나팔꽃이 참 예뻤다면서 할머니가 그 소녀적 감성을 아직도 갖고 계시나 보더라고요. 아, 봉숭아는 뭐 어떤 색이냐, 뭐 금숭아가 있더라 등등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꼭 애기같이 꽃을 보는 마음이 꼭 애기 같아서 올해도 더 예쁘게 만들어 놓을 테니까 구경 잘 하시라고. 그래서 두 분이 오늘은 흰 콩, 아니지, 노란 콩, 검정콩을 심고 저렇게 덮은 이유가 새들이 와서 하도 쪼아대서 남는 게 없다고 아예 저기에다가 막 비닐을 뚫고 콩을 심고 그 위에다가 또 두꺼운 천을 딱 덮어서 막대기로 고정을 딱 해놓고 퇴근하시네. 그래. 할머니의 바람들의 예쁜 색의 봉숭아와 백일홍이 피었으면 좋겠네. 호야씨 대파밭을 말끔히 풀을 빼고 그래서 또 옆집 할머니가 칭찬 칭찬. 이렇게 물도 주었으니 잘 자라겠지. 잎이 떠들어긴 그대로 잘 자라고 있네.